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바둑 슈퍼매치 주현우 선수 대 김승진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김승진 선수 2006년생 기사로서 2023년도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죠. 삼성화재배에서 무려 딩하오 선수를 맞이해서 거의 승리를 거머쥐었었던 김승진 선수인데요. 아쉽게 딩하오 선수에게 패하고 말았지만, 자, 그 이후에 2024년 이분배 최고위전에서 김승진 선수 우승을 했습니다. 자, 김승진 선수는 지금 타이틀 홀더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주현우 선수 김승진 선수를 맞이해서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승진 선수고요. 백이 주현우 선수입니다. 아, 지금 김승진 선수가 주현우 선수를 상대로 대각선 포진 들고 나왔어요. 그러자 주현우 선수도 그냥 무난하게 길을 지켜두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먼저 걸쳐오기 시작하는 김승진 선수. 자, 일단은 주현우 선수도 먼저 걸쳐가죠. 이곳 하나 눌러오고요. 자, 이렇게 한 칸을 뛰니까 이번엔 가장 견실하게 입구자로 두어갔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먼저 걸쳐갔고요. 보통 이러한 장면에선 흑이 이렇게 눈목자로 많이 두죠. 그러면 백이 이곳 3-3을 파고, 자, 이렇게 뻗었을 때 젖혀두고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바둑이 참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자, 근데 지금 김승진 선수가 이렇게 눈목자로 둘지는 의문입니다. 자, 김승진 선수 여기서 약간 뜸을 들이기 시작하는데요. 그냥 날일자로 두어가네요. 평범하게 두어가겠다는 뜻인데요. 자, 붙여놓고요. 자, 젖혀놓으니까 단수 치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가겠다는 뜻인데요. 오, 김승진 선수 먼저 싸움을 걸어가기 시작해요. 주현우 선수에 대해서 김승진 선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뭔가 두터움을 유지하면서 바둑을 이끌어 나가겠다는 뜻인데요. 자, 일단 주현우 선수 이곳 연결하고요. 자, 이 정석 참으로 오랜만에 보는 정석인데요. 자, 이거 붙여놓고, 자, 이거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젖혀두고, 자, 하나 더 밀어두면 뻗어두고요. 자, 이곳 한 칸 띄었을 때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는 여기 밀어가고 이런 식으로 두는 포석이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자, 역시 그 자리 밀어가죠. 그러자 김승진 선수도 그곳을 놓칠 수는 없습니다. 자, 이곳을 두니까 이제 여길 두어 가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길 끊는 수를 노려가겠다는 뜻이에요. 자, 이쪽 부분 그리고 여길 이렇게 하나 더 간 다음에 끊어가는 이러한 수순들을 노려가기 위해서 지금 이쪽을 두었어요. 그러니까 흑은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 안 지킬 수가 없어요. 자, 일단 이거 지켰고요. 자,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는 이 정석이 상당히 복잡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두어감으로써 지금 서로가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냈고요. 일단은 이곳을 갈라가야죠. 백이 이런 데를 이렇게 씌워가게 되면 너무 백이 두터워지니까 일단은 갈라왔고요. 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선수를 잡았습니다. 자, 이곳 중앙 쪽으로 띄워둡니다. 자, 그러자 김승진 선수 이번엔 여길 밀어두는데요. 자, 이쪽을 하나 뻗어두니까 또 한 번 밀어둬요. 여기서 이곳을 받아주면 이곳을 씌워서 아예 통으로 흑집을 만들겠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제 주현우 선수도 당연히 여기 어딘가를 들어갔겠죠. 자, 이곳 들어가자. 자, 이제 김승진 선수도 뭔가 이런 식으로 씌워가는 것은 지금 이쪽 부분이 이렇게 달려 들어가면 여기가 흑이 완전치가 않기 때문에 엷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다가서게 하는 게 정수고요. 그러자 하나 붙여둡니다. 이곳으로 이렇게 뻗어주면 뭐 이렇게 가볍게 탈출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자, 당연히 김승진 선수도 이곳에서 이렇게 젖혀오겠죠. 그죠? 막 끊어가고요. 자, 이쪽으로 단수를 치니까 이 타이밍에 하나 뻗어두고, 자, 이곳까지 따라와서 이 돌을 잡으니까, 자, 이곳을 하나 갖다 붙입니다. 뭔가 이쪽으로 젖히면 쉽게 백이 타개가 되니까 흑 입장에서도 최대한 이곳을 뻗어서 버텨가고 싶은데, 자, 김승진 선수가 이곳을 뻗으니까 주현우 선수 끊어갑니다. 자, 이곳 나가면 이제는 이 회돌이를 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쪽 부분 두면, 자, 이런 식으로 뭐 회돌이 돌려치겠다는 뜻이에요. 자, 지금은 야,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쳤다가는 이곳 끊어지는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흑이 이곳으로는 나갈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이쪽으로 돌려쳐서 지금처럼 두어 나가겠다는 게 주현우 선수의 생각인데, 이거 뚫고 나오면 흑돌도 조금 엷은 모습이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곳 역시 돌려치는 수순을 밟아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고요. 자, 그러자 이곳까지 뻗어둡니다. 이제 여기 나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요. 일단 붙여가죠. 자, 지금 여기서도 주현우 선수 두 가지 수법이 있어요. 젖혀가는 수도 있고 뻗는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젖히면 흑이 여길 이렇게 뚫고 여기를 하나 딱 끊어두는 거죠. 여기 받아둬야 될 때 이런 식으로 두어서 서로가 바꿔치기가 되는데, 물론 이렇게 두는 바둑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왠지 흑이 조금 두터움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자, 실리는 물론 주현우 선수가 챙길 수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역시 주현우는 상대에게 두터움을 주는 수를 극히 싫어해요. 이곳을 뻗어둡니다. 자, 그러자 김승진 선수 뒤를 차지하면서 두 기사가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까지 형세 5대5 아주 팽팽합니다. 자, 그러자 이곳 하나 교환해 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교환을 아예 해버리죠. 자, 이쪽 부분을 지켜두면 여기를 이렇게 입구자로 두어서 얌전하게 두어가겠다라는 게 주현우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일단 미뤄오죠. 제자리 걸음 하기 싫다라는 뜻입니다. 자, 뻗어두니까 지금 이곳까지 두어서 이 백돌을 압박하겠다라는 건데, 물론 흑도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곤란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갖다 붙이죠. 젖힐 수 밖에 없습니다. 두 기사가 지금 여기서 이제는 기세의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자, 일단 끊어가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곳을 같이 뻗었습니다. 자, 뭔가 이쪽 돌을 둠으로써 지금 나가는 것은 이런 식으로 일단 버려두고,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단수를 친 다음에 이거 들어가면 이 돌이 갈라지는 순간 백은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켜두죠. 축머리 겸 지켜두는 거예요. 자, 그러자 일단 갖다 붙이는데 이게 또 묘한 게, 지금 이곳으로 두어도 이게 백이 나갈 수가 없죠. 그리고 심지어 이쪽을 찔러도 지금 흑이 뭐 다른 데를 둔다고 해도 자, 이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수가 아주 절묘한 축몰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축을 방해하는 수법이죠. 자, 그러니까 이곳을 찔러왔는데 이제 손을 빼도 되죠. 자, 이거 갖다 붙입니다. 지금 여기서 김승진 선수도 이곳을 갖다 붙이면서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고 여길 붙여갔으니까 바둑은 만만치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정확합니다. 지금 두 기사 아직까지도 5대5 아주 팽팽한 흐름이고요. 자, 그러자 이번에는 주현우 선수 자신의 전매 특허 상대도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곳으로 걸쳐오는데, 자, 지금 주현우 선수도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 데 하나 젖혀두고 흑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이곳을 응수타진하면서 두어가는 바둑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일단 이 선으로 젖혀와요. 아, 지금 여기서 더욱더 타이트하게 두어가겠다는 뜻인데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하나 치받아 두고, 자, 지금 이쪽까지 하나 찔러 둡니다. 그리고 밀어갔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빈 삼각으로 나가게 되면 이쪽 부분을 끊어가겠다는 뜻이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급소자리 밀고 나가면 여기를 하나 또 젖혀서 지금 당장 이 돌도 위험해지고 있고요. 특히 여기 있는 흑돌이 조금 찜찜해지기 시작해요. 이런데 호구치기 시작하면 여기가 정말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켜둡니다. 김승진 선수가 여기서는 워낙 주현우 선수의 이 펀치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참아두었고요. 그러자 이런 식으로 차렷을 하면서 백집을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자 이곳까지 벌려서 대신 김승진 선수가 좀 대단한 게 뭐냐면 상대가 원하는 그림을 다 그려주고 있는데 결국엔 균형이 또 맞아 들어가요. 이곳을 이렇게 벌리면서 또다시 균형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정말 김승진, 주현우 정말 두 기사 대단합니다. 그러자 이번엔 이렇게 날일자 어깨짚기 나오고 있고요. 자, 이곳을 하나 밀어두니까 두텁게 막아둡니다. 자, 이곳을 하나 지금 때려냈어요. 두텁게 이조리가 이렇게 두텁게 처리가 되어 있어야지만 이돌을 공격하는데 조금 수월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서 중앙 쪽을 지켜가고 있는 주현우 선수예요. 지금까지도 아주 팽팽한 5대5 승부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까지도 5대5라면 정말 두 기사가 대단하다, 대단하다. 정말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곳 하나 눌러오니까 받아주고요. 자, 이곳을 또 찝어왔는데, 자, 일단 받아줍니다. 그리고 단수 다 받아줘요. 주현우 선수 일단 참아둘 건 다 참아뒀는데 이게 참아둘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여길 아무리 교환을 해도 흑집이 크게 나질 않는다는 뜻이죠. 자, 그러자 이제 이곳을 젖혀왔습니다. 주현우 선수도 맞젖혀 가고요. 아, 지금 김승진 선수 그곳을 뻗었는데요. 이 바둑이 만약에 김승진 선수가 지게 된다면 이수가 패착이에요. 지금은 이 자리를 두어 갔어야 돼요. 그럼 백도 여길 둬야 되는데 흑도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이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건 아주 팽팽한 5대5 승부인데요. 자, 지금 이곳을 뻗게 되면 이 자리가 급소였어요. 자, 이 자리가 흑백 간의 쌍방 간의 급소 자리였기 때문에 자, 이곳 상당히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 이거 찝고요. 자, 연결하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 있고 딱 있게 되어서는 이 돌이 너무 쉽게 살아가게 되었죠. 자, 이곳까지 두텁게 뻗어두고요. 자, 이제는 김승진 선수가 급해졌어요. 뭔가 이 돌을 공격을 하면서 이득을 얻었어야 되는데 오히려 백이 너무 떵떵거리고 크게 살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강력한 승부수 던지고 있는데 자, 막아두고요. 자, 이곳 들여다봅니다. 연결하고요. 자, 이곳을 붙여서 이 돌이 빠져만 나갈 수 있다면 이건 흑도 해볼만 합니다. 자, 근데 이곳을 끼워 가고요. 자, 이쪽을 단수 치니까 야, 얄밉게도 주현우 선수가 이렇게 한 점을 버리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쪽을 연결했다가는 여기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 돌 걸려듭니다. 자, 그렇다고 이쪽을 두자니 지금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돌이 살아가면서 이쪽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하나 찔러 두고 이렇게 두게 된다면 이 백돌이 모두 못 살아 있어요. 아직 약점이 많기 때문에 이거 곤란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요. 침착하게 연결하는 수가 있나요? 아, 이 수가 좋네요. 이쪽 약점도 지키고 이 돌도 잡는 일석이조의 자리를 주현우 선수 발견해냈습니다. 역시 주현우도 대단합니다. 자, 이제 김승진 선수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이쪽 하나 또 응수타진 하는데 그냥 알기 쉽게 받아줍니다. 그리고 결국엔 이곳까지 들어왔어요. 자, 지금 여기 보통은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야 되는데 지금 한 발 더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길 붙여달라는 거예요. 그럼 이쪽을 젖혀서 이렇게 두게 되면 이렇게 타고 넘어가서 조금 복잡하게 만들겠다는 뜻이거든요. 사실 이것도 상당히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도 지금 바둑이 본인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지고 있다면 여기를 갖다 붙일 텐데 이기고 있으니까 여기서 고민이 커지는 거죠. 자, 일단 호구로 칩니다. 이거는 타협을 하겠다는 거죠. 자, 이거 들여다보고 연결하면 다시 이제 여기 뒤로 후퇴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지켜두니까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요. 절묘합니다. 자, 빈삼각으로 나가는 수가 참 좋네요. 지금 이쪽 연결과 여기 밀고 들어가는 수로 맛보기로 하고 있고요. 자, 이거 따라오니까 하나 찔러 둡니다. 아, 지금 여기까지 밀고 들어가는 수 너무 기분 좋아요. 자, 이곳으로 쌍립을 쓸 수밖에 없죠. 여길 막았다가는 이거 지금 뚫려서 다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곳을 둘 수밖에 없었고요. 자, 이 타이밍에 뚫고 나가는 이 자세 좋아요. 지금 주현우 선수가 김승진 선수를 상대로 너무나도 잘 두고 있지 않습니까? 김승진 선수 정말 이 선수가 2023년도에 깜짝 스타로 나타났었는데 삼성화재배에서 정말 딩하오 선수만 이겼다면 더욱더 김승진 선수 더 뻗어나갈 수 있었는데 정말 그 바둑 아쉽고도 또 아쉬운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김승진 선수 그 아쉬움을 뒤로 한 채 2024년 이붕배 최고위전에서 신의 최고위전에서 김승진 선수가 기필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는 김승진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아주 좋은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김승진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멋지게 둔다라는 건 그만큼 주현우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이 선수 보통 내기 아닙니다. 김승진 선수 2006년생, 주현우 선수 2010년생, 4살 차이예요. 4살 많은 형하고 바둑을 둔다라는 건 예를 들면 초등학교 1학년하고 초등학교 5학년하고 지금 싸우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만큼 주현우 선수 경쟁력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들어갔고요. 자, 이쪽을 젖혀오니까 하나 더 찔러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갔어요. 여기 뒷맛이 워낙 나쁘니까 이거 두어 갔는데, 자, 이쪽을 하나 또 이 타이밍에 껴 붙이네요. 빠질 수는 없죠. 끊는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호구로 쳤는데 단수 치고요. 자, 연결하니까 아, 지금 여기서 이곳 달려 들어갑니다. 가장 큰 끝내기 했어요. 젖혀오고요. 자, 이곳 연결하니까 이번엔 이곳을 끊어갑니다. 자, 돌려쳤어요. 아, 지금 그냥 웬만해서는 이게 바둑이 만만치 않으면 이렇게 두어서 서로 타협을 하는 게 최고의 방법인데 지금 이걸 돌려쳤다라는 건, 아, 지금 때려냅니까? 자, 지금 뭔가 이곳을 막으면 여길 단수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뻗으면 이쪽 단수치고 나갈 때 이거 때려내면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흑돌이 전멸당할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때려낸 것 같아요. 자, 괜히 주현우 선수가 때려내는 게 아닙니다. 자, 이거 단수 치죠. 자, 지금 이쪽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지금 이쪽을 때리면 여길 단수 치고 돌려치네요. 자, 그러면 흑돌 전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뻗어나갔는데, 자, 돌려치죠. 자, 일단 때려낼 수밖에 없고요. 이건 패를 해야 됩니다. 김승진 선수 입장에서도. 자, 패감 썼어요. 약간의 악수 패감이긴 한데, 자, 일단 두었고요. 자, 이쪽 패감은 자체 패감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곳 집어갑니다. 그러자 이곳까지 단수를 치고, 자, 이거는 모두 패감을 없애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패감을 없앴다라는 건 분명 여기 패를 해소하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패를 해소했어요. 하지만 지금 여기 두기 전에도 주현우 선수가 바둑을 앞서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패를 통해서 여기서 이득을 조금만 얻는다면 이거는 김승진 선수가 도저히 주현우 선수를 이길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김승진 선수 싹싹하게 돌을 던졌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지금 김승진이라는 엄청난 대선배 기사를 이겼거든요. 이붕배 우승자 김승진을 주현우가 이겼다라는 건 그만큼 진짜 대단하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바로 어디였습니까? 정말 이 바둑은 초반 중반까지는 아주 쨍쨍하게 잘 둔 바둑이에요.
명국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잘 둔 바둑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젖혀왔어요. 지금까지도 5대5 아주 팽팽한 승부, 반집 싸움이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니까 여길 젖혔는데 이때 김승진 선수가 여길 호구를 치면서 이 선에서 압박을 했다면 이쪽 뻗고 이렇게 두어서 이거는 바둑 몰랐어요. 이러면은 김승진, 주현우 정말 5대5 아주 쨍쨍한 바둑이었는데 지금 여기서 이곳을 뻗는 바람에 자, 이쪽 두고 이렇게 찝고 자, 이곳까지 이 선을 젖혀 있게 되면서 이게 젖혀 이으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집 차이가 여기서 3집 반 정도, 4집 반 정도 벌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집이 부족하니까 여길 들어왔는데 결정적으로 이곳을 딱 연결하고 붙여왔을 때 뭔가 흔들려야 되는데 끼워놓고 단수 친 다음에 이곳을 딱 잡으니까 여기서 꽉 이은 수도 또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김승진 선수가 또다시 이제 승부수를 던지죠. 자, 이곳까지 교환하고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자, 이쪽을 받아달라는 뜻이었어요. 자, 이렇게 끊어서 뭔가 복잡하게 만들어 가고 싶은 게 김승진 선수의 생각이었는데 그냥 이곳으로 호구친 게 냉정하게 좋은 수였어요. 그리고 이곳을 받으니까 자, 이쪽을 이렇게 뒤로 물러섰는데 이 타이밍에 하나 들여다보고 자, 이렇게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가 참으로 좋은 수순이었습니다. 여기 흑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끊어지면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따라왔는데 하나 찔러 두고요. 자, 이제는 여길 밀고 들어가니까 지금 여길 막을 시간이 없어요. 막았다가는 끊겨서 다 죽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두었는데 여길 또 하나 뚫고 들어가게 되어서는 이 바둑은 이제는 김승진 선수가 이기기는 점점 어려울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러자 주현우 선수가 여기서 좀 더 바둑을 더 잘 둠으로써 김승진 선수가 좀 있다가 패를 만들면서 복잡한 수순을 밟아갔지만 주현우 선수의 완벽한 그러한 정리에 막혀서 김승진 선수가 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반면에 주현우 선수는 거물 김승진 선수를 꺾었는데요. 자, 이번 바둑 슈퍼매치 정말 대한민국을 앞으로 빛낼 두 신의 기사의 대국을 보여주셨는데요. 자, 주현우 선수가 김승진 선수를 꺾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